집앞 망고 나무에 저번에 부착해 놨던 식물 있죠? 꽃이 피었습니다. 어 예쁘네요. 식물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시작. 안녕하세요. 아. <laughs> 예, 오늘 뭐 다른 거뭐 별거할 건 아니고 그냥 이제 한국의 봄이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도 조금 각종 채소 모종을 조금 심어 볼까 싶습니다. 씨앗은 작년에 이제 사둔 게 있었는데 그뭐 남은 게 있어서 일단 뭐 한번 여러 가지 심어 볼 거예요. 이리다 <목소리> 와야지 <목소리> 피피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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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피피피입다 피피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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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심을 게, 요거는 이제 파파야. 우리 집에 파파야 나무가 많이 있는데, 그거는 다 열매를 먹고, 이렇게 그냥 뿌려놓은 게 저절로 난 거예요. 그 저거는 열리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요 이제 씨앗을 새로 한번 사와 봤습니다. 그래서 얘, 뭐몇 그루만 한번 심어 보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팍봉이라고 우리나라 미나리 비슷한 건데, 이거는 그냥 라오스 인들 뭐 여러 가지 볶음도 해서 먹고, 또 요것도 뭐 여러 가지 음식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는 뭐 다른 것처럼 뭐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한국 사람 입에도 잘 맞아요. 응, 그래서 요거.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가지, 가지 좀 심고. 이거는 마크아라고 방울 토마토처럼 생겼는데 이게 단단해요. 이것도 채소로 먹습니다. 아, 이거 멜론. 멜론은 저번에 한번 심었었는데 실패를 했거든요. 요번에 한번 다시 심어보고. 방울 토마토. 어, 토마토도 지금 많이 여러 군데 막 네. 나서 있긴 있는데. 그래도 한번 또 심어볼게요. 요거는 이제 작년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로젤이라고, 이거, 꽃차를 끓여 먹으면 엄청 달콤, 새콤 맛있어요. 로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줄기 콩. 어, 이렇게 한번 심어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오이. 오이도 심고. <놀보> 아 <놀보> 그 사이에 피피가 무나 <laughs> <헐걸> 담아놨네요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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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무. 나무. 나 ใช่อยู่นี่กินเขาตาเบิงเบิงตาบอดเอ้ยอยยววนนี่อนี่ใส่าสตาบ่อจะสบออันไข่กระแตไข่ขึ้มีลายอยู่ขึ้นมีลายพอบอกสองอันสามมันพสบอกลก่ปงปง พ nice ี่ตบนี่คนพี่ตบอือนี่ตบพี่นี่ทำบุ๋มดิวุ้ยวุ้ยนี้เฮียว่ดเห็ดดีดีเห็ดดีๆบะเฮ็ดพี่ปุปัดออกปุปัดทิมพี่ใสิเอาคอยมาปัดคอยห่อย ต๊บพี่โต๊บโอ้ยซช่มาเลยอาไวแต่ตัวนี้บ่ท่นเลยหายากนอนบ่จากนอนแล้วยากนอนแล้วไปนอนบอตใจเบิพี่พียากนอนเลยพี่อยางนอนแล้วนอนนอนนอนนอนนอนนอนกรเร์ตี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요즘에 지금 5월달에 라오스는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마 긴네? 샛 뭐? 네, 피긴 뭐? 뭐? 냐냐? 뭐? 뭐라 빠! 피피니 뭐긴 뭐라 이? 아, 뭐뻔뻔 뻔.

พี่กินป่พี่ไปดินน้แต่ก็กินปะพี่พอแล้วคำจะชื่อกี่เมียคำนี้ชื่อแสบนีนไ่กินดีไหมมากินเฮ็ดเป็นยูทเท่านาเนกินได้เลยเลยแม่คแม่ปะเออเเขาก็เทุกกรอันเนี่นึ่งนนั่งพี่พี่นั่ง

시끄러운 피피는 보냈습니다 <laughs> 요거는 줄기콩이에요 줄기콩 일단 뭐 포터에 조금 심어가지고 이제 잘 크는 놈들만 옮겨 심고 조금 많은 것 같긴 한데 응. 8 개씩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도 토마토도 지금 먹고 그냥 알아서 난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열매는 많이 안 열리죠. 그래서 얘 한번 심어 볼게요. 종자가 아무래도 좀다를 거예요. 그다음에 멜론 두 줄씩 한번 심어 볼게요. 일단 로젤 파파야는 씨앗이 다섯 개 들었어요. 다섯 개. 살짝만 덮어줄게요. 이래가지고 그냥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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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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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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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찌? 응, 파킨. 딴거 모르겠고 오이나 그냥 좀 많이 열리면 좋겠어요 <laughs> 음. 남! 피피 남! 이놈봐 <놀바> 응, 음. 남 이놈아 봐 이놈아 응, 이놈아 남, 남, 남 Sai lẹ. Sai lẹ. Đi. Sai, sai. Sai lẹ, sai. Sai. Lại 더더 더 주세요. 치치치치 치치치 치. 라이 라이 아 응. 라이 라이. 음. 뭐 뭐. 음. 텅모 사이 라이 사이 라이 치치 남 사이 라이 아 응. 라이 라이. 음. 응. 치치치 사이 라이. 이거는 새싹 나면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비비 그래. 안녕. 안녕, 네. 랑, 응. 안녕, 네. 안녕, 치치치치치 예, 이 싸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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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 여기보시면 은 하얀 씨앗 두개있죠 <laughs> 이게 씨앗이 아니고 도마뱀 알입니다 도마뱀 알 사탕처럼 생겼죠 <laughs> 집에 사는 도마뱀 알입니다 얘는 뭐 그냥 넣어 놓을게요 <laughs>